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캠핑 비행기다랍니다. 또 갑니다. 또 가요. 이번에는 무려 사십오 킬로미터예요. 근데 일 박 이 일에 갑니다. 지난번 피엘라벤 클래식은 거의 육십 킬로미터 구간을 이 박 삼 일에 걸쳐서 하루 평균 이십 킬로미터씩 걸었는데요. 이번에 가는 행사는 총 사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일 박 이 일 만에 걸어야 되는 아주 더 빡센 일정입니다. 이번에 제가 참여하는 행사는 온더트레일이라고 해서 오티티로 유명한 행사고요. 베러위켄드라는 온라인 매거진사에서 주관하고 주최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폰서로는 빅 아그네스가 참여했고요. 이번에 가는 장소는 강원도 정선이거든요. 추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온하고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생존에 필요한 장비 위주로 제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경량으로 최소화로 장비를 챙겨봤습니다. 진짜 욕심 안 부리고 뭐 촬영 장비는 어쩔 수 없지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거는 그냥 목베개, 그냥 잠잘 때 쓰기 좋아서 하나 챙겼고요. 침낭은 이백 그램을 챙길까 하다가 아무래도 강원도라서 잠잘 때 추우면 다음날 일정에도 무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육백 그램짜리 랩 뉴트리노를 챙겼습니다. 선햇, 텐트는 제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가벼운 허바허바를 챙겼고요. 매트는 지라이트 솔 스몰 사이즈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등산화도 장거리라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어쨌든 배낭 무게를 최소화하면은 꼭 무거운 등산화가 아니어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이번에는 바스큐 엘티를 챙겼어요. 재킷도 완전 겨울용 파타고니아 피츠로이 재킷을 챙겼습니다. 뭐 고어텍스 기본이고 캡 하나 챙기고 운행용으로 쓸 나노에어 하이브리드 미드 레이어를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거는 요번에 피엘라벤 클래식 갔다가 장만한 스토브입니다. 프리머스 라이트라는 제품인데 일단 물 끓이기에 아주 좋고 이 스토브가 물 끓이는 용 외에도 팬을 같이 겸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요번에는 요거를 챙겼고, 컵은 아무래도 커피를 마시려면은 좀 따뜻하게 천천히 마셔야 되니까 더블 컵을 챙겼어요. 그리고 그릇으로 쓸 렌더 티탄 컵, 아무래도 건조식 위주로 가기에는 저녁 시간 되면 너무 배고플 것 같기도 하고 다음날 일정에도 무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어떤 메뉴를 가져갈지 못 정했어요. 햄을 가져갈지 고기를 좀 챙겨갈지. 어쨌든 팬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좀 더 가벼운 제로그램의 라면 팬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거는 티탄 수저하고 젓가락, 오피넬 칼 하나 챙겼고요. 이쪽은 거의 운행용 장비죠. 이번에는 트레킹 폴을 챙겼어요. 사실 저 앞에 있는 짐벌을 가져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가져가는 걸로 하고, 코스가 너무 빡세서 촬영이 불가하다 그러면은 짐벌을 잽싸게 넣고 스틱을 짚고 가려고 합니다. 제주도 갔을 때 스틱을 챙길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갔었는데 첫날부터 허벅지에 무리가 와가지고 이번에는 더 긴 구간이니까, 그리고 강원도니까 좀 안전빵으로 스틱을 챙겼고요. 피엘라벤 갔다가 장만한 헤스트라 장갑, 보온병을 두 개를 챙겼어요. 하나는 얼음물을 담아갈 거고요. 또 하나는 뜨거운 물을 담아서 혹시나 중간에 식사를 해야 될 경우 건조식을 어느 정도 챙겨갈 거기 때문에 식사 용도로 뜨거운 물을 담은 보온병을 하나 더 챙겼고, 이건 식수용 일 리터짜리 물병, 텐트 바닥에 깔 타올을 챙겼고, 선글라스 챙겼고, 배낭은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가벼운 마리포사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건 촬영 장비인데요. 카메라, 그리고 촬영 중인 저 카메라에다가 이 망원 렌즈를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짐벌 로니 에스씨, 헤드랜턴 레드렌저 거, 그리고 고프로 하나 챙겼고, 보조 배터리는 저번 이박 삼일을 이만짜리 하나, 만짜리 하나, 그리고 만 육천 샤오미까지 챙겨가는데 거의 딱 맞게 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일박 이일이니까 구간이 좀 길긴 하지만 만 육천짜리 빼고 이만짜리 하나, 만짜리에서 삼만 총 챙겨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촬영용 조명. 그리고 이 제품은 오늘 마침 배송이 왔어요. 지금 삼각대가 빠져 있는데 원래는 삼각대를 가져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도 너무 힘드니까 야경 사진이고 뭐고 그냥 다 내려놓게 돼서 이번에는 일 킬로그램짜리지만 저 삼각대를 포기하고 대신에 올 봄에 킥스타터에서 펀딩을 했던 건데 이제 배송이 와서 이걸 챙겨갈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혹시 촬영할 일이 있으면은 야경은 이걸로 찍고 아니면 말고, 예. 그리고 짐벌을 혹시나 무거워서 넣게 되면은 대용으로 쓰려고 이걸 챙겼습니다. 그럼 이렇게 장비 설명을 대충 드렸는데요. 이제 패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킬로가 나올까요? 대부분 십 킬로그램 이하 한참 밑으로 세팅을 할 텐데 촬영 장비들이 있으니까 일단 이 카메라하고 짐벌은 들고 가야 되는 거니까 빼고 나머지 장비만 패킹을 해서 무게를 재보고, 그리고 제가 옆에다가 별도로 챙겨 놓은 건조식 몇 가지가 있거든요. 저거까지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글씨를 쓴 거예요. 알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는 행사 이름이 온더트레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앞자만 따서 오티티인데 이게 모양이 O T T.
어떻게 그렇게 좀 보이나요? 나름대로 생각해서 배치를 해봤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이제 잔소리 그만하고 바로 배낭 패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게 모양 만들었는데 또 이렇게 헝클으려니까 속상하네요. 자, 배낭에 언제나 그렇듯 침낭을 먼저 패킹을 해야겠죠? 아, 맨날 빼먹네 이거. 배낭에 넣어놓고 잊어버려서. 등판에다가 트레킹 패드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침낭을 넣을 겁니다. 육백짜리라 부피가 좀 더 나가긴 할 텐데 압축을 하면 그래도 꽤 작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는 지금 이런 보면은 소품들도 그렇고 파우치 뺄 수 있는 건 다 뺐어요. 정말 꼭 필요한 거 아니면은. 심지어 제가 이 텐트 파우치도 빼려고 했다가 텐트는 그래도 아침에 일찍 출발을 하게 되면은 결로 때문에 젖어 있을 수 있으니까 다른 장비가 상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텐트 파우치까지는 챙기는 걸로 하고 나머지들은 다 뺐습니다. 파우치도 사치야. 이제는 챙길 수 없어. 자, 침낭 먼저 넣고 사정없이 밟아줍니다. 뭐 어차피 위에다가 이것저것 넣고 누르면 더 잘 들어가긴 하는데 일 차적으로 밟아주고, 옷은 운행 중에 꺼내 입어야 될 수 있으니까 텐트를 먼저 넣겠습니다. 이 배낭은 경량이라서 측면에 여는 기능이 없긴 하지만 어쨌든 야영지 도착하면은 다 꺼내야 되니까 그냥 텐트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등산화는 배낭에 넣어갈까 했다가 샌들도 무게니까 그냥 신고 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옷을 넣어야겠죠. 자, 고어텍스 자켓 먼저 넣고, 비 온다는 소식은 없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다운 재킷, 얘도 사실 이렇게 파우치 넣을 필요가 없는데 모양 잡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바닥에 깔려니까 모양이 도저히 안 나와서 잠깐 넣은 겁니다. 얘도 그냥 쑤셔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후드 부분에다가 대충 쑤셔 넣어요. 그래서 둥글둥글하게 만든 다음에 이 상태로 그대로 배낭에 넣었습니다. 얘도 다운이니까 압축이 잘 되거든요. 넣고, 자, 타올.
타올도 잘 예쁘게 접어놨지만 배낭 사이즈에 맞게 어느 정도 펼쳐서 넣고, 이 타올은 정말 유용해요. 뭐 물놀이를 하거나 씻고 나왔을 때도 쓸 수 있고, 기본적으로는 저는 텐트 바닥에 깔아서 텐트 스킨이 몸에 닿으면 불편하니까 타올 깔면 촉감이 상당히 좋거든요. 자, 이렇게 넣고 지금 부피 크고 푹신한 건 다 들어갔어요. 다음에는 이제 코펠하고 이런 걸 넣어야겠죠. 물병이나 이런 건 다 외부로 들어갈 거니까 코펠, 숟가락, 젓가락. 여기에 지금 코인 티슈랑 뭐 커피 두 개 정도 넣어놨고, 숟가락, 젓가락, 칼은 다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야영지 도착이 아니라 운행 중간에도 꺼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패드에다 넣기로 하고요. 컵하고 코펠은 그냥 넣을게요. 넣고 컵 그냥 넣고, 스토브에다가 라면입니다. 진짜 컵라면. 컵에다가 해먹는. 동생이 여행 갔다 사다 줘서 두 개 딱 들어가죠. 이건 이제 비상식으로 챙기는 거예요. 운행 중에 정말 배가 고파서 뭐라도 먹어야겠다. 그럴 때 뜨거운 물 그냥 부어갖고 컵에다 휘 저어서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또 안으로 들어갈 게 없네요. 자, 그러면은 이 정도로 닫고 보자. 장갑. 장갑은 비누로 해서 외부에다 달고, 배터리, 조명 이런 거는 상단 포켓에, 그리고 보온병은 사이드 하단에 넣고, 텐트폴은 우측에 길다란 포켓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리터 물병, 얘도 여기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갑니다. 이게 사이즈가 은근히 커요, 포켓이. 물병이 두 개가 이렇게 충분히 들어갑니다. 얘는 운행하면서 마실 거니까 앞에다가.
이게 상당히 편해요. 보냉병인데 이렇게 잠금장치 열고 누르면 열리거든요. 빠르게 마시고 빠르게 잠글 수 있고, 얘는 외부에 다른 데가 있긴 하지만 바로 쓸 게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사이드 포켓에 담아가고, 아까 수저 헤드에 넣는다고 했죠? 됐고, 이건 당일날 신고 갈 거지만 양말이 두 켤레니까 다음날 거는 배낭에다가 넣겠습니다. 다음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지퍼 열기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근데 아, 걸을 때 오래 걸으면은 얘가 걸리적거려서 좀 아프긴 하던데, 일단 매달고 안경이 들어가 있는 거라 눌리면 망가지니까 가서 상황 봐서 꺼낼 일이 없겠다 하면은 배낭에 넣고, 당장은 어깨 스트랩에다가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각대, 얘도 사이즈가 꽤 크니까 괜히 가다가 또 어디 떨어뜨리면 속상하죠. 오래 기다려서 구매한 건데 꽤 비싸게. 카메라, 요건 어차피 들고 갈 거니까 해당이 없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짐벌 세팅할 거고, 요거는 힙색에 어차피 가져가긴 할 건데 무게를 재야 되니까 사이드 포켓에 헤드랜턴 넣고, 카메라 고프로도 이쪽에 넣을게요. 모자, 모자는 앞에다가, 어차피 가자마자 쓸 거라 꽤 여유가 있죠 아직. 자, 그리고 헤드에 지라이트 솔을 달고, 헤드에 지라이트 솔을 달고 고정을 해주고, 리라쿠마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울 거예요. 귀엽죠? 어부바한 것처럼. <laughs> 저 약간 똘끼가 있나봐. 이거 수아 태어났을 때 얼마 안 돼서 산 거거든요. 애기 목이 한쪽으로 가누지 못할 때 받쳐주려고 산 건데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자, 일단 카메라하고 등산화 이렇게 빼고 배낭에 모든 장비가 다 들어갔어요. 과연 몇 킬로가 나올까요? 오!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뭐 얘도 빠졌네? 들어가. 생각보다 가벼워요. 음식이랑 물이 빠지긴 했지만 어, 십 킬로그램는 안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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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몇 킬로가 나올까요? 십 점 칠? 실화냐? 십 점 칠 보이나요? 십 점 칠 킬로그램네요. 아, 십 킬로그램 안 될 줄 알았더니 초과됐네. 그럼 여기다가, 아, 더 줄일 수가 없나? 나는 왜 십 킬로그램가, 하, 보냉병을 빼야 되나? 얼마 차이 안 날 텐데. 여기에 행동식 겸 입심심할 때 먹을 거하고 건조 밥이랑 지인한테 선물 받은 리얼 터맷이에요. 피엘라벤 어디지? 스웨덴 갔다가 갖고 오셨다고 했나? 맥주 하나. <laughs> 사실 가면 맥주 생각 너무 날 것 같고 중간에 마트가 있긴 한다는데 카스 이런 건 솔직히 먹기 싫거든요, 저는. 이렇게 챙겼는데 아까 라면 두 개 넣고 이렇게 더 가져갈 거예요. 이거면은 이제 두 끼 정도 되겠죠. 쌀이랑 저게 고기? 칠리콘이 뭐야? 일단 뭐 그런 거래요. 그래서 제 한 끼는 해결될 것 같고, 쌀은 저녁에 먹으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라면 하나에다가 뭐 고기 아니면 빵 같은 거 좀 챙겨갈까 하거든요. 얘 무게 뭐 해봐야 얼마 안 되겠다. 일 킬로그램도 안 되겠는데? 자, 십 킬로그램, 배낭 무게 십 킬로그램에다가 물 이 리터, 거의 삼 리터죠. 운행 구간이 길어서 마실 물 이 리터에다가 보온병에다 한 일 리터 정도 담아갈 거니까 삼 리터 정도면은 한 삼 킬로그램 늘고, 식재료까지 하면은 십오 킬로그램, 카메라 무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거의 이십 킬로그램 되겠는데요. <laughs> 이거 잠깐만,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왜 제주도 갔을 때랑 차이가 없지? 제주도 때는 거기서 다 제공을 해줬어요. 먹는 거, 자는 거. 근데 이번 행사는 그런 게 없어요. 제가 다 먹을 거를 직접 싸질러 가야 돼서, 그래서 무게가 더 나가는구나. 그러네요. 거기서는 먹을 거를 다 주기 때문에 그거 빼고 이십 킬로그램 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먹을 거하고 물이랑 다 계산해서 그 정도니까 나름대로 무게를 줄인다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할 수 있겠죠. 제가 삼십 킬로그램는 걸어본 적이 없는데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기대도 되기도 하고 합니다. 어쨌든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와서 소식 전할게요. 지금 뭐 해남 팸투어부터 피엘라벤 클래식, 이번에 가는 정선 오티티까지 계속 영상이 쌓이고 있는데, 다녀와서는 이제 좀 쉬면서 영상 편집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